오늘은 웰컴투 열어볼게요. 워크시트지가 많이 들어있고요. 도시 계획 카드인데요. 별표 문양으로 되어 있는 게 있어요. 변형 규칙에서 쓰는 카드거든요. 그래서 얘네들은 일단 별도로 빼놓고 나머지 카드만 가지고 일단 시작하겠습니다. 이 건설 카드는요, 앞에가 이렇게 주택 번호가 쓰여 있고요. 뒤쪽에는 효과 아이콘이 이렇게 그려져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더미로 쌓여 있습니다. 7, 8, 9가 가장 장수가 많다고 일단 생각하시면서 진행하시는 겁니다. 플레이어 참조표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하나씩 가지고 일단 시작하시는 거고요. 인원수 제한이 없기 때문에요. 1인 이상이면 게임이 진행될 수 있고요. N1, N2, N3 각각 한 장씩을 랜덤으로 하나씩 뽑으셔가지고요. 숫자가 이렇게 다 적혀있는 부분을 앞면으로 해서 앞에다 놓으시고요. 나머지 카드는 박스에 넣어놓습니다. 건설 카드는 이런 식으로 숫자면이 앞으로 놓이게끔 해서요, 27장씩 3개의 더미로 이렇게 놓여지게 되고요. 본격적으로 게임을 진행해 볼 건데요. 매 차례 시작 시 각각의 건설 카드 더미에서 맨 위에 카드 한 장씩을 펼치게 돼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숫자와 아이콘이 동시에 보이도록 배치를 합니다. 차례는 모두 동시에 진행을 하고요. 각 플레이어는 조합을 이 중에서 하나를 고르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이걸 하고 싶다 그러면 4와 수영장, 8과 조경사 이렇게 세트로 묶어서 액션을 수행하는데요. 이것과 이거 이런 식으로는 일단 안 되는 걸로 생각하시고요. 지금 이걸 선택을 했어요. 그래서 여기다가 이렇게 4를 써보는 거죠. 그래서 위에 보시면 이런 식으로 수영장이 있어요. 이 수영장이 있으면 밑에 여기 있는 수영장 쪽에다가 이런 식으로 X를 그어가지고 점수를 플러스로 더 받을 수 있는 그런 형태로 진행을 하는데요. 이런 식으로 숫자를 골랐으면요, 이 도로를 중심으로요, 반드시 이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해서 집에다가 하나 숫자를 쓰셔야 되는데요. 빈주택 왼쪽부터 오른쪽 방향으로 이런 식으로 오름차순을 쓰셔야 돼요. 앞으로 여기다가는 5나 6 이런 식으로 높은 숫자를 쓸 수 없다는 뜻입니다. 여기다 4를 썼으면 옆에다가도 4를 쓸 수가 없어요. 7 다음에 8이 쓰여지면 좋지만 7 다음에 이런 식으로 10이 쓰여질 수도 있다. 5나 11, 11을 넣어야 되는데 5는 이미 되어 있고요. 4, 5 되어 있고요. 어디에도 지금 배치를 할 수 없는 상황이 되어 있거든요. 이런 상황이 놓이게 되면 건축 허가 거절을 받게 되거든요. 페널티를 받게 돼요. 마지막에서 빨간색은. 그래서 여기다가 이런 식으로 건축 허가 거절을 X를 하나 치게 되고요. 이런 식으로 해서요, 각자 다 세트로 해서 골라가지고 주택단지에다가 숫자를 쓰고 거기에 맞는 효과를 밑에다가 쓴 후에 모든 플레이어가 동시에 다 진행을 했다면 이 카드를 더 동시에 이런 식으로 뒤집습니다. 플레이어가 게임을 진행할 때요, 내가 이 세트를 선택했다 하더라도 다른 플레이어가 이 세트를 똑같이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자신이 고른 조합의 효과도 선택입니다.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만약 이 건설 카드 더미가 다 떨어지게 되면요, 다시 섞어가지고요 새롭게 진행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효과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릴 건데요. 여기 참조표 보시면 6가지가 친절하게 안내가 되어 있습니다. 일단 이 아이콘은 측량사인데요. 측량사는 같은 도로에 있는 두 주택 사이에 울타리를 칠 수가 있어요. 울타리를 치려면 기본적으로 하얀색 점선이 이런 식으로 그려져 있어야 되거든요. 보시면 이런 식으로 지금 점선이 그려져 있잖아요.
여기는 울타리를 칠 필요가 없어요. 기본적으로 울타리가 있다고 생각을 하시고요. 이런 식으로 연필로 이렇게 그어가지고 검정색 실선으로 이렇게 만드시는 거고요. 이 세트를 선택했다고 해봐요. 그래서 여기다 6을 쓰고 측량사 효과를 사용할 수가 있는데요. 방금 들어가 있는 숫자 옆에다가 칠 필요는 없고요. 자기가 다른 도로가에다가 설치하셔도 됩니다. 예를 들어서 여기다가도 이렇게 식으로 울타리를 하나 설치했다. 지금 여기 보면 3개가 하나의 주택단지가 되는 거예요. 왜 이게 필요하냐면 처음에 시작하실 때 이런 식으로 도시계획 카드를 N1부터 N3까지 한 장씩 가지고 시작했습니다. 한 개의 주택단지, 두 개의 주택단지, 여섯 개의 주택단지, 네 개, 다섯 개 이런 식으로 구역을 연결해야 되는 곳이 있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이거 하나, 두 개, 여섯 개를 먼저 달성했잖아요. 그러면 12점을 받게 돼요. 그래서 누군가가 먼저 이 12점을 받게 되면 카드를 뒤쪽으로 넘기서요. 승인됐고요. 두 번째 플레이어 때부터는 7점을 받게 돼요. 선점하는 플레이어가 점수를 높게 받기 때문에요. 측량사의 역할도 중요하다고 봐야겠죠. 4짜리하고 5짜리를 지금 달성해가지고요. 9점을 받았거든요. 이 플레이어가. 여기 4짜리 단지 하나, 그 다음에 5짜리 단지 하나 있잖아요. 이미 얘네들은 썼기 때문에 이렇게 상단부에다가 이렇게 밑줄을 그어 놓으시라는 소리예요. 그렇게 되면 얘네들은 이미 한번 썼기 때문에 다른 목표들 있잖아요. 얘네들한테 겸용해서 쓸 수 없다는 뜻입니다. 다음 두 번째 효과는 부동산 중개인 역할인데요. 이 중개인은 완성된 주택단지 안에서요, 가치를 높이게 돼요. 현재 상황에서 이걸 선택했다고 해볼게요. 그러면 10이라고 부동산 중개인의 효과를 사용합니다. 먼저 여기다가 11을 이렇게 쓰겠죠. 밑에 하단에 보시면 여기에 1부터 6까지 이런 식으로 쓰여져 있어요. 예를 들어서 3칸짜리를 내가 많이 만들고 싶다 그러면 여기다가 3에다가 이런 식으로 하나 X를 치게 되겠죠. 근데 그렇게 되면 X 다음에 있는 숫자, 즉 여기가 내 주택단지의 점수가 돼요. 마지막에 가서 이 3칸짜리의 주택단지는 4점을 받게 되겠죠. 이런 식으로 해서 하나씩 X를 쳐서 점수를 받게 됩니다. 만약에 X를 치지 않게 되면은요, 그냥 기본 점수인 4점, 5점, 6점 이런 식으로 이거는 받게 되겠고요. BIS 같은 경우는 원하는 도로의 주택에서요, 번호를 하나 중복해서 적을 수 있는 효과인데요. 지금 여기 보시면 12와 BIS 이 세트를 선택했다고 한번 해볼게요. 12는 일단 기본적으로 여기에 들어갈 수 있겠잖아요. 숫자를 일단 12를 쓰시고, BIS는 다른 곳에다가도 써도 돼요. 예를 들어서 여기다가 쓰고 싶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같은 숫자를 씁니다. 옆에 있는 거 인접한 거. 그러니까 11 쓰시고 옆에다가 이렇게 BIS라고 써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 BIS를 쓰셨으면 여기 보시면 여기다가 이런 식으로 X를 치셔야 됩니다. 하나를. X 다음에 있는 숫자, 즉 1, 이 1이 마이너스 점수가 됩니다. 그러니까 BIS는 많이 안 하시는 게 좋을 거고요. 중복된 주택들은 절대 울타리로 나누어 있거나 나눌 수 없습니다. 임시알선조는 건설한 주택번호의 1 혹은 2만큼 더하거나 뺄 수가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지금 현재 이걸 선택했다고 해봐요. 2부터 지금 6까지 지금 숫자를 쓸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쪽 플레이어는 여기다가 이렇게 해서 3으로 썼습니다. 임시알선소를 활용했기 때문에 여기다가요, 이렇게 X를 하나 치게 되겠죠. 마지막에 게임이 끝나고 나서 임시알선소를 가장 많이 체크한 사람이 승점 7점을 받게 돼요. 그리고 두 번째로 받는 사람이 4점, 3등이 1점, 만약에 동률이 발생했어요. 그러면 모두 같은 점수를 받습니다. 수영장 제작자예요. 주택에 계획된 수영장을 지어가지고 점수를 얻을 수가 있는데요. 현재 여기 보시면 구하고 수영장 제작자가 있잖아요. 이걸 선택했다고 해볼게요. 그러면 여기다가 이제 일단 쓸 건데 위에는 수영장 마크가 없잖아요. 지금 아이콘을 활용할 수가 없는 거고요. 여기다가 예를 들어서 썼다고 한번 해볼게요. 9를 쓰고요. 이게 보시면 수영장 지금 있잖아요. 그래서 밑에 보시면 여기다가 하나를 이런 식으로 X를 칩니다. X를 많이 치면 칠수록 그 다음 숫자가 내 점수가 되기 때문에요. 현재는 3점이 되겠죠. 최대 36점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다음 마지막으로 조경사인데요. 공원을 조성하는 건데요. 도로 끝부분에 있는 벤치칸에다가 체크를 하게 됩니다. 11 해가지고 조경사를 선택했다고 해봐요. 그러면 11은 지금 여기에 들어갈 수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다가 11을 체크하시고요. 여기다가 이렇게 X를 칩니다. 그러면 현재 여기는 2점이 되겠죠. 여기다 쓰시고 여기다가 이렇게 X를 친다? 안 된다는 겁니다. 게임은 언제 끝났냐면요. 세 가지 중에 하나라도 먼저 달성이 되면 게임이 종료됩니다. 어떤 한 플레이어가 자신의 세 번째 건축 허가 거절을 체크하는 쪽이에요. 두 번째는 도시계획 세 개를 모두 달성한 경우입니다. 한 플레이어가 모든 주택을 전부 다 건설했어요. 그러니까 모든 주택을 다 체크를 하게 되면 즉시 종료가 됩니다. 점수가 나왔다고 계산해 볼게요. 그러면 15점이 되겠죠. 여기는 8점이 될 거고요. 여기는 13점. 여기 같은 경우는 지금 비교를 했어요. 그랬더니 수가 가장 많은 건 아니었고 두 번째로 많았어요. 그래서 4점을 쓰시는 거고요. 지금 여기 하나를 3점을 하긴 했는데 하나 달성을 못했어요. 그래서 여기 점수를 받지 못합니다. 세 개의 주택단지를 두 개를 만들어가지고 4, 2, 8에서 8점이 되고요. 네 개의 주택단지가 세 개가 있어가지고 18점이고 이런 식으로 해서 마이너스 점수까지 해가지고 총 토탈 점수를 계산해서 가장 높은 플레이어가 승리합니다. 동률 발생될 수 있어요. 그랬을 경우는 1주택단지가 가장 많은 사람이 이기고요. 그래도 동률이다 2, 3 이런 식으로 순서대로 평가합니다. 그래도 동률이다 그러면 한 판 더 하시는 거죠. 미국의 건축가가 되어서 가장 멋진 동네를 만들어 보세요. 웰컴투 한번 즐겨봅시다.